육 일삼 지방선거 격전지를 가다 순서입니다. 오늘은 삼 파전으로 치러지고 있는 사천시장 유세 현장을 이종승 기자가 둘러봤습니다.
역대 여섯 번의 사천시장 선거에서는 이천십사 년 무소속으로 나서 이긴 송도근 시장을 빼고는 자유한국당 계열의 후보가 모두 당선됐습니다. 그만큼 보수 색깔이 강한 곳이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다릅니다. 높은 민주당 지지세를 등에 업고 사천도 이젠 바꿔보자는 바람이 거셉니다.
이제 뭐 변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뭐 새로운 바람도 지금 불고 있는 것 같고 이 지역도 이제는 변화해야 된다. 뭐 시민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민주당 차상돈 후보는 판세를 초접전으로 보고 있습니다.
오늘 이제 일, 이 퍼센트의 접전을 벌이고 있고 다음 주 월요일이면 판세가 역전되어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.
다른 곳은 몰라도 사천만큼은 보수 기반이 탄탄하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.
사천 지역에는 보수 세력이 좀 강하고 행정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 좋지 않나, 제 나름대로는 그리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한국당 송도근 후보는 승기를 확실히 잡았다고 자신합니다.
사천시장 선거는 살림꾼 뽑습니다. 그래서 사 년간 업적과 실력을 봤을 때 제가 월등하게 우위에 있다고.
무소속 이종범 후보는 삼자 간 접전 양상이라고 분석합니다.
세 후보가 어느 누구도 우세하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. 다만 선거는 천포 정도가 좌우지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.
일부 여론조사에서 접전 양상을 보이자 차상돈, 송도근 후보 측은 네거티브 공방을 벌이는 등 선거 막판 분위기는 점점 혼탁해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종수입니다.